안녕하세요, 라이언준입니다. 오늘은 4월 29일 토요일이고요. 어제보다 다른 오늘을 기대하면서 첫 콜을 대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전 빨산역으로 Let's go. 8시 반입니다, 형님들. 뿅. 첫 콜 잡았고요. 예. 오늘 뭐 춥다, 콜 없다, 뭐 집에서 쉬실 분들 많겠지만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잘 타보겠습니다. 그럼 뿅. 35분이면 뭐 괜찮아. 예. 오, 레이. 좋아.
어쨌든 운전의 기술이잖아요.
예, 그렇긴 한데, 네.
뭐 차 큰 거, 작은 거, 뭐 이런 거 다 하면 좀 못할 것 같아서.
예, 거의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차는 한 번씩은 다 타본 것 같아요. 예.
아,
출차랑요, 주차할 때 제일 많이 이제 사고가 나거든요.
네, 네. 아, 그쵸. 맞습니다.
그때 빼고는 이제 천천히, 예.
주행이야, 뭐, 그렇다, 그런데, 그래도,
예. 그때가 가장, 예. 그때만 조심하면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음.
예. 여자 기사분들도 많이 있고요.
아, 계셔요.
네.
근데 여자분들이 하시기에는 되게
그쵸. 예.
힘드시겠어요.
근데 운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도전 정신 강하신 분들도 있고.
아, 근데 워낙 그,
예.
이 대리 기사님들을 찾는 사람이 다 거의 웬만하면 남자다 보니까 여자분들은 좀,
네. 근데 그래도 다 대부분 잘하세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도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서우니까 조금 겁나실 것 같은데도.
아. <laughs> 예. 그쵸. 오케이. 자, 형님들, 은평구 응암동에서 두 번째 콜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요. 지금 9시 20분입니다. 그럼 뿅! 아, 그 방금 전 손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리운전을 불러봤다 합니다. 뿅! 9시 45분이고요. 티맵콜로 파주 들어가는 모험의 콜을 잡았습니다, 형님들. 그럼 이출 갑니다. 뿅! 봉설, 파주 봉설이.
맞아요.
봉설이 맞으시죠?
맞아요.
예. 어?
안녕하세요.
내비 찍었습니다.
예, 뭐 잠시만요.
네.
예, 누구세요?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없으면 그냥 앞쪽 그냥 대주세요. 그냥 앞쪽에 대주셔도 돼요, 편하게.
어디요?
쭉 그냥 쭉 앞쪽에.
아, 예.
네, 그냥 여기 예.
여기요? 예. 아, 형님들 간만에 오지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네. 아니, 이런 오지를 왔으면 팁을 줘야지, 인간적으로. 너무하네, 제네시스. 아, 나. 어쨌든 탈출을 해야지. 와, 여기서 탈출콜 잡았습니다. 탈출콜. 예예, 형님들. 와, 이런 오지도 있구나. 그럼 세 번째 콜 탈출 성공. 간다 간다 뿅. 예, 저 백사동 앞에 왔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어우, 야, 여기 귀신 나오겠다. 귀신 무섭다, 무서워. 광탄면. 아우, 그래도 탈출시켜줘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네. 어우, 여행 삼출완. 아, 형님들 사출 잡았습니다. 오, 오늘도 연계가 잘 됩니다, 형님들. 인천 연수구 들어갔다 오겠습니다요. 지금 시간은 지금 12시 35분. 사출 갑니다. 뿅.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트는 거야?
먼저 내리시겠어요?
내려.
아, 형님들 지금 1시 20분이고요. 사출반 했습니다요. 예. 연수구 송도동인데, 아유, 방금 손님, 아유, 술 취해가지고 좀 싸가지가 없었네요. 뭐 그건 그거고. 올 깜짝이야. 탈출콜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뿅. 응? 부평 맞으시죠? 센트럴시티. 예. 아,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가겠습니다. 예. 오출완. 아, 형님들, 여기는 부평구 십정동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형님들, 여기는 부평구 십정동이고요. 오출완입니다. 자, 여섯 번째 콜이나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개빡세. 아, 그럼 뿅. 아, 형님들, 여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예. 그럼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오늘 콜이 꽤 많네요. 오늘 이름을 바꾸고 나서 콜이 잘 잡히는가? 그럼 뿅. 뭐야?
한번 열어보시죠.
아, 예, 예. 예. 경유 있으신가요?
없어요.
예.
야, 이거 문이 안 닫히는데?
어.